최근 방영된 신랑 수업의 마지막 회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에녹은 그동안의 여정을 통해 자신이 배우고 느낀 것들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강혜연에게 진심 어린 고백을 했습니다. 내 아내가 되어줘서 고마워 라는 그의 말은 그간의 어려움과 기쁨을 모두 담은 순간이었습니다. 에녹은 여러 도전과 시련을 겪으면서도 사랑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성장해 나갔습니다. 마지막 회에서는 강혜연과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보여주며 두 사람의 감정이 깊어지는 모습을 그려냈습니다. 에녹의 눈물은 그가 얼마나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었는지를 증명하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 장면에 감동받았고 두 사람의 행복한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에녹이 마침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강혜연과 함께 행복을 찾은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었습니다. 사랑이란 때로는 힘들고 복잡하지만 결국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에녹의 고백이었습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넘어 진정한 사랑의 가치를 일깨워주는 의미 있는 에피소드로 기억될 것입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앞으로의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에녹의 고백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가 강혜연과 함께한 모든 순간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프로그램 내내 에녹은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강혜연의 사랑과 지지 덕분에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느끼는 감정은 진정성과 깊이를 더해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감정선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사랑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에녹이 내 아내가 되어줘서 고마워 라고 말하는 순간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서로를 위해 성장하는 진정한 동반자 관계로 거듭났습니다. 마지막 회에서는 두 사람의 미래를 향한 다짐도 강조되었습니다. 에녹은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며 강혜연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힘과 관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했습니다. 결국 신랑 수업의 마지막 회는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 이야기로 끝이 났지만 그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많은 팬들은 이들의 이야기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하며 두 사람의 행복한 결말을 응원하게 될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랑해주는 감정의 깊이를 그리고 서로를 향한 진정한 이해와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준 뜻깊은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발전할지 그들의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은 한결같이 밝고 희망에 차 있습니다. 두 사람의 앞날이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바라며 그들의 사랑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